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는 듯해서 어, 우리 선교사 자녀들에게 장학금 저희들 한 천만 원 정도 전달토록 하겠습니다. 직원은 준비를 못 해가갖고 와서 가만히 앉아 있어 보니까 제 신분이 그렇더만요. 어, 이 말 속에는 의미가 좀 담겨 있기도 합니다. 저도 제가 총재인 줄 잘 몰랐다가 오늘 보니까 총재라서 어, 끝나는 마당에 에, 선교사 자녀들에게도 장학금을 좀 전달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에서 전달 다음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의 은총이 여기 모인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